라인전도 게임이라고 해봤더니 또 PC방이면 원래 출출하잖아.
아, 배가 고파요.
그치? 라면?
이게 뭐라고?
야, 뭐라도 좀 먹으면서 하자.
좋다.
오케이, 오케이.
좀 있어?
먹을 것도 다 준비했지.
사장님께서 직접.
그럼.
근데 우리 갑자기 먹방 되는 거네요.
자, 우리 먹자.
먹방.
네.
게임만.
드시고 가시죠.
먹어요 지금?
어디요?
복지가 좋네.
아유, 형님. 예. 우리 장탄 게임단의 메인 셰프님이죠. 이게 우리 여기 원래 진짜 뭐 최고의 셰프님인데 여기는 이제 우리 동네 형이야.
네.
동네 형.
되게 미남이신데요?
네.
형님.
방송에서 이걸 해주시는
우리 오늘 뭐 제가 좀 먹어야 되는데 먹어야 힘을 쓰는데
아우님들이 오신다고 그래가지고 일반 버거가 아닌
네네.
네.
블랙 먹물 치아바타 프리미엄 와규 버거.
뭐 이렇게 길어요?
이거 외우시는 순서대로 내가 먼저 드릴 거예요.
네, 잠시만요.
네, 뭐라고요?
어?
뭐라고요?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세요.
내가 뭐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블랙 모시.
블랙 먹물 치아바타 프리미엄 와규 수제 와규 버거.
수제 와규 버거. 그렇지, 그렇지. 예.
정답 지원.
다시 자 먹물
블랙 먹물 치아바타 수제 와규 버거.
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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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바.
이게 뭐가 어려워서 지금 이러시는 거예요.
일단 그럼 저는 천천히 만들고 있을게요.
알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라인을 이제 정해가지고 본격적인 게임 해야 되는데 자기가 제일 자신 있는 라인들 있어?
네.
전 top!
Top. 어디 할 줄 알아?
서포트 해야죠.
서포트.
정글 할까요?
정글? 정글 하면은 단장님한테 맞을 수도 있어.
정글은 좀 그것도 성향인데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미니맵을 잘 보면서 게임 파악을 잘 할 줄 알아야 되고 전체적인 파악을.
똑똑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좀 희생 정신이 좀 있어야 돼.
아, 배려까지.
정글은 뭐랄까 그 한두 번 해가지고는 이 게임을 판도를 읽기가 힘들어.
어휴. 갑자기 목뒤가 너무 뜨거운데요, 형님?
신경 쓰지 말고 얘기들 해요.
신경 안 쓰기에는
쉬바나 궁이 확 나오네.
저는 원래 혼자 이러고 놀아요.
너무 너무 뒤에요 지금.
계속 정글 가시는 걸로.
네, 그럼 정글.
정글. 정글.
정글하고 그러면은 top하고 서포트 있으니까 미드랑 원딜이 진짜 중요해.
내가 얘기 한번 들어보니까 좀 비슷하게 한다고 그러더라고.
네. 아, 네, 맞아요.
그지? 미드나.
네.
그지?
우와, 대박 사건.
블랙, 먹물, 시아버터.
솔직히 아까 제가 뭐라고 했는지도 기억 잘
고급 PC방 샌드위치.
고급.
55,000원.
이런 거 진짜 어디서 먹나?
과감하게 한번.
이걸로 이렇게 딱 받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오케이.
나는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는 들고 먹을 거야.
대박.
대박이지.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야.
육즙이 진짜 대박이에요.
와, 장동민 되게 맛있게 먹네.
안 돼.
와,
아유, 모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힘들어 보이는데?
어? 너무 크게 먹었어. 너무 크게 먹었어.
한숨 자고 싶다.
근데 맛있는 거 먹으니까 그러지.